안녕하세요 여러분, 블럼마입니다. 아니, 해가 밝았는데도 귀뚜라미가 울어요. 지금 해가 많이 떠올랐어요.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더울 것 같습니다. 제가 물을 주다가 요 페트라스 웨딩이 너무 예뻐가지고 물을 주다 말고 이렇게 페트라스 웨딩을 영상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기온이 선선해지면서 여기 페트라스 웨딩이 색감이 더 진해지고 그리고 꽃볼이 더 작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또 아이들이 굉장히 건강하고 줄기가 튼실합니다. 저희 집에는 페트라스 웨딩이 지금 다알리아 중에서도 가장 건강하고 예쁜 꽃을 많이 피워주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다른 아이들보다 조금 꽃이 늦게 폈어요. 지금 한창 사람으로 치면은 아주 성장이 굉장히 왕성한, 혈기왕성한 20대 같아요. 꽃도 이렇게 예쁜 색감 핑크색, 햇살에 비치니까 더 예쁘죠. 이 아이는 아침에 이렇게 햇살이 떠올랐을 때 찍어야지 더 예쁘게 나와요. 그래서 제가 물을 주고 나서 이 아이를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뒤에 테디베어는 이제 씨앗을 맺고 있어요. 페트라스 웨딩이 이렇게 활짝 활짝활짝 아주 예쁘게 피었어요. 제가 또 가까이 한번 찍어볼까요? 이런 식으로. 여기 페트라스 웨딩은 줄기가 이렇게 튼실해요. 그래서 장마에 꺾이지도 않고 아주 무사하게 장마를 잘 이겨냈어요. 뒤에 있는 만보는 줄기가 굉장히 연약해요. 그래서 만보는 장마에 많이 꺾이고, 그리고 벌써 만보는 약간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생명을 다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제가 만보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에도 페트라스 웨딩이 있어요. 만보랑 같이 페트라스 웨딩이 있는데 여기가 만보가 이쪽에 있어요. 만보는 제가 좋아하는 꽃인데 이런 식으로 목단처럼 피는데 이 아이는 꽃이 굉장히 섬세해요. 안에 또 이렇게 노란 노란 색종이를 막 이렇게 가위로 잘라놓은 것처럼 그런 식으로 피고 있어요. 여기 페트라스 웨딩은 줄기가 빳빳해 가지고 이렇게 잘 서 있는데 이 만보는 이런 식으로 처져 있어요. 보실까요? 이런 식으로 줄기가 가늘기 때문에 장마에 많이 피해를 입었어요. 이 아이가. 꽃은 굉장히 예쁜데 예쁜 만큼 조금 까칠해요. 이렇게 줄기가 연약해 가지고 빳빳이 쓰질 못하고 이런 식으로 약간씩 밑을 향하고 있습니다. 여기 만보, 그리고 꽃볼이 작아지고 진해지는 페트라스 웨딩.
제가 이쪽으로 이동을 했어요. 지금 햇살이 떠오르니까 영상이 굉장히 밝아요. 실제보다도 이 영상이 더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는 제가 늘 말했지만 작년에 두 포기를 심어놨던 곳이에요. 크림색 이런 아이랑 노란색 두 포기를 심어놨었는데 자연 수정에 의해서 이렇게 꽃의 색감이 변하고 있어요. 구근으로 심은 아이들은 꽃이 변형이 없는데 이렇게 자연적으로 발화가 되고 씨앗이 수정이 된 아이들은 색감이 변하고 있어요. 제가 이런 색감을 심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약간 완전 핑크도 아니고 보라도 아니고 이런 색감을 띠고 있습니다. 꽃볼은 굉장히 작아요. 여기도 꽃볼이 500원짜리 동전만큼 그리고 탁구공만큼 작게 피고 있습니다. 키는 굉장히 커요. 여기 또 무슨 풀벌레가 이렇게 날라왔어요. 여러분 오늘도 굉장히 더울 것 같아요. 저렇게 매미가 시끄럽게 울면은 한낮더위가 굉장히 올라가요. 여기 또 저쪽에 있는 아이처럼 요런 아이가 또 여기 피어 있네요. 요 아이는 색감이 굉장히 진해가지고 예뻐요. 여기는 또 노란색에다가 주황색이 약간 섞였어요. 꽃볼이 작으면서도 이렇게 키가 큽니다. 또 태풍이 온다고 해가지고 요 아이 넘어가지 않으려나 모르겠어요. 여기는 또 혹겹인데 이런 색감. 색감은 조금 약간 희득스리하죠. 그리고 여기 제가 또 좋아하는 색감, 빨간색이지만 굉장히 선명한 색감. 요 빨간색은 휴대폰 카메라에 잘 잡히지가 않아요. 여기도 이런 색감. 실제로 보면은 굉장히 예쁩니다. 저쪽에 또 연보라색이 있는데 제가 멀어가지고 이쪽만 제가 영상으로 담아보겠습니다. 어우, 진짜 폭염이 이어지다 보니까 물이 조금만 덜 가면 저기 봉숭아들은 축 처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침마다 저기 장미봉숭아, 겹봉숭아, 다알리아들한테 물을 엄청나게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 혹겹들 또 그리고 소형 다알리아들이 너무 예쁘게 피어가지고 아침에 물을 주고 나서 제가 이렇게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햇살이 비치니까 이 노란색이 굉장히 예뻐요. 이쪽으로 보면 이렇게 더 예쁩니다. 이쪽에 또 누비안 네크리스가 약간 그늘이 지는 것 같아요. 여기는 여기 다알리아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색감은 빨갛게 되진 않았지만 굉장히 풍성하게 아주 그냥 너무 풍성하게 잘 크고 있어요. 그리고 죽었는지 알았던 아이비제라룸 이렇게 다시 새싹이 나고 있어요.
여기 늘상 보여주는 라디칸스 하루하루가 모르게 색감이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사피니아도 긴 장마와 폭염을 잘 이겨냈어요. 대견한 아이는 여기 멘도사 그리고 버날렌스. 아니 어떻게 긴 장마랑 폭염을 잘 이겨내는지 정말 대견스러워요. 여기도 다알리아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더울 것 같아요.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기 빨간 아이 보여드리면서 저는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